헤드랜턴을 찾고 계신가요? 블랙울프 말랑젤리 클립형 충전식 캡라이트 모자 랜턴 에스에이치 지 공일육 오엘은 야외 활동이나 작업 현장에서 최고의 동반자가 되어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랜턴은 클립형 디자인으로 모자에 쉽게 부착할 수 있어 손이 자유롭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충전식 배터리로 언제든 간편하게 충전 가능하며 강력한 엘이디 조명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가볍고 컴팩트한 크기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신속하게 빛을 제공하는 이 제품은 야외 캠핑, 등산, 작업 현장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안전하고 실용적인 이 랜턴으로 어둠 속에서도 자신감 있게 활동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